안녕하세요, 달달맛입니다. 오늘 가는 식당이 7시까지라 칼퇴하고 달려왔는데 다행히 늦지 않았습니다. 비도 오고 귀찮기도 했지만 오다 보니 금방 왔네요. 인천에서 유명한 음식하면 저는 짜장면과 쫄면이 떠오릅니다. 40여 년 경력의 인천 1세대 쫄면 달인이 운영하는 쫄면 맛집을 가봤습니다. 송림동 현대시장 안에 있는 거니 현대시장 공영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. 덜덜합니다. 주차장에서 시장 안으로 들어오면 어렵지 않게 목적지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. 그냥 쭉 직진하시면 됩니다. 시장 안에 특유의 냄새 좋습니다. 오시다 보면 왼쪽에 보입니다. 인천 송림동 현대시장 안에 위치한 만복분식입니다. 위치 참고 바랍니다. 전 안 봐서 모르겠는데 몇 년 전 쫄면 달인으로 방송도 나온 곳이라고 합니다. 영업시간은 10시부터 19시까지이고 매월 1일, 16일은 휴무입니다. 구조가 상당히 특이합니다. 무슨 게임하는 것 같죠? 분식집답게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. 내부가 굉장히 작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넓습니다. 좌식과 입식 테이블이 적당히 많이 있습니다. 노부부께서 운영하시는데 두 분 다 굉장히 친절하십니다. 옛날 생각도 나고 정겨운 분위기가 아주 좋네요. 사실 제일 좋았던 건 냄새입니다. 제가 냄새에 예민한 편이긴 한데 제사 지낼 때 돗자리 피면 나는 그 냄새 아세요? 시골집 가면 나는 냄새, 오래된 창고 들어가면 나는 나무에서 나는 듯한 눅눅하고 꿉꿉한 냄새. 그 냄새가 나는데 정말 좋았습니다. 음식 맛은 사실 상관없었습니다. 제 어린 날의 향수를 실컷 소환해 그 자체로 가슴이 뭉클했습니다. 메뉴판입니다. 예전 방송 나갈 땐 손님이 많아서 메뉴를 줄였다가 지금은 다시 원상복귀 됐다고 합니다. 맨 앞에 있는 세 가지 메뉴가 인기 메뉴입니다. 전체적으로 가격은 뭐 쏘쏘합니다. 뭐 고민할 게 있나요? 저는 쫄면과 군만두를 주문했습니다. 테이블에는 식초와 후추가 기본 세팅되어 있습니다. 쫄면을 주문하셨으면 군만두도 같이 주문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먹기 좋게 한입 사이즈로 직접 빚은 만두입니다. 총 10개가 나오며 노릇하게 구워진 게 먹음직스럽습니다.
한쪽이 더 많이 구워졌는데 한쪽은 바삭하고 한쪽은 찐 듯한 모습입니다. 군만두는 빨리 나오고 쫄면은 좀 늦게 나오는데 만두 먼저 다 드시면 안됩니다. 배를 따봤는데 적당히 만두소가 들어가 있습니다. 노릇하게 잘 구워진 만두피는 우리가 흔히 먹던 군만두처럼 바삭하지 않고 쫄깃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워 식감이 굉장히 좋았습니다. 자극적이지 않고 적당한 고기가 씹히면서 쫄면 못지않게 내공이 깊은 것 같습니다. 기름맛이 좀 강하게나 그냥 먹으면 좀 느끼할 수 있고 간장에 찍어 먹거나 쫄면과 같이 먹으면 찰떡궁합입니다. 원산지 참고 바랍니다. 얇게 썬 당근채, 오이채, 양배추 등이 적당히 올려져 있습니다. 면발도 굉장히 탱탱해 보입니다. 면발이 부드러워 상당히 잘 비벼집니다. 생각보다 양도 엄청 많으며 면발은 통통하여 엄청 쫄깃합니다. 쫄면을 많이 먹어봤지만 이 집만의 특징을 꼽자면 새콤한 맛이 상당히 강합니다. 여태 먹었던 쫄면 중에 제일 시큼새콤했습니다. 그리고 끝맛이 상당히 맵습니다. 어느 정도 매운 거에 적응된 저인데 조금 매운 편입니다. 그럴 때 느끼한 만두랑 같이 먹으면 서로 그 맛을 중화시켜주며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. 주관적이지만 쫄면은 조금 평범했지만 군만두 이게 좀 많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제대로 매콤 새콤한 게 땡길 때 가셔서 군만두도 꼭 드셔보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